한국이야말로 지금 국토에서 막 전쟁이 계속 벌어지고 있고 어떤 나라들보다도 엄청나게 큰 피해를 입고 있는 와중이잖아요.
네. 네네.
아, 지금 사람들 막 죽어나가는데
아니, 우리 각하 좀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laughs> 지금 상황이 그렇게가 아닌 것 같아요.
진짜 왜 이러시는 건지 지금.
도대체 왜 이러셨나요?
이승만 대통령은 휴전이라고 하는 건 한국에 대한 사형 집행 영장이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통일할 수 있는 기회인데 이걸 걷어차게 되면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래서 이대로 휴전하게 되면 분단이 유지된다.
에이, 잠깐만요. 본인이 예전에 단독 정부 수립을 되게 굉장히 추진했던 사람이잖아요. 왜 갑자기 이렇게 되면 분단이 된다라는 건 왜 어떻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한국의 국가적인 생존과 안보가 여전히 위기 상황인데 그렇다면 미국이 공식적으로 어떠한 안전보장에 대한 공약을 해야 되는데 그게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휴전에 동의하기 어렵다. 우리는 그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사실은 이승만 대통령이 덜레스 국무장관에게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네, 한민족 전체의 생명과 희망이 달려있다.
휴전, 종전.
뭐 있을까요?
인데
아니야.
뭐, 아니야.
북진 통일에
통일.
지금
남북 통일에 달려있다.
달려있다.
아니면은 뭐
어떤 안전 보장이 필요하잖아요. 핵무기.
열어보겠습니다.
아,
한미
한미
한미상호
상호방위
상호방위조약에
방위조약. 이게 여기서 나오는
조약.
달려있다는 거죠.
아니, 이게 사실 지금까지도 우리 한미 동맹의 근간이 되고
거구나.
그렇죠.
있는데 한국 전쟁 때 나온
아,
그렇죠.
조약이었어요.
그렇군요.
원래 이제 미국이 계획하고 있던 거는 예를 들면 북한이 남침을 한다든지 아니면 중국이 남침을 한다든지 뭐 이런 일이 생기게 되면은 그때는 유엔 차원에서 우리가 함께 도와줄게.
네.
대제재 선언이라고 합니다. 그게 이제 이승만 대통령 입장에서는 성에 안 차는 거죠. 근데 이게 상호방위 조약이잖아요. 그러니까 미국하고 1대1로 받겠다는 거예요. 뭐 유엔이나 다른 나라도 들어오고 이런 거 말고 니네가 우리한테 약속을 해줘. 어떻게? 일본에 준하는 걸로. 만약에 누군가가 A라는 국가를 침범을 하면 B라는 국가가 자동적으로 개입을 해서 도와줘야 되는 거거든요. 이걸 이제 자동 개입 조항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넣어서 우리가 완벽하게 안보 약속을 가질 수 있도록 보장을 해달라는 거죠.
네네. 네네.
근데 아이젠하워는 전혀 할 생각이 없었거든요. 단칼에 거절해요.
그러니까 이제 이승만 대통령이 한미 상호방위 조약을 요구하고 있는 가운데 이 미국을 경악하게 할 만한 엄청난 사건이 발생합니다.
속보입니다. 1953년 6월 18일 반공포로 27,389명이 탈출했습니다.
탈출이요? 아니, 아까 무슨 납치 사건이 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많은 인원들이 탈출했다는데 뭐 어떻게 된 거예요? 뭐 배후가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그 배후는 다름 아닌 그 누구도 아닌 이승만 대통령이었습니다. 유엔군 측의 동의도 받지 않은 채 이승만 대통령의 직권명령으로 석방됐습니다. 이승만 대통령 측근에게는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새가 날아가고 싶으면 그 가둬둔 것을 열어서 내보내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이 아닌가. 그래서 다 보내줬다.
이렇게 마음대로 해버려도 돼요?
익명의 포로들 증언에 따르면요. 완전 무장한 국군이 들어와 철조망을 굴처럼 뚫어놓은 탈출구를 직접 안내해줬다고 합니다. 탈출 후 반공 포로들은 재빨리 인근 도시로 사라졌다는군요. 2만 7천여 명의 이 도주 포로 가운데 유엔군 측에 의해 재수감된 포로는 단 931명이었다고 합니다. 이승만 대통령의 이 대담한, 한편으로는 무모한 결정, 향후 휴전협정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이거는 정말 엄청난 돌출 행동인데 유엔군 입장에서 보면 이거는 거의 동맹을 깨트리는 어마무시한 행동 아닌가. 네.
이승만 대통령이 전쟁 초반에 유엔군 사령관한테 작전 지휘권을 줬어요. 어떻게 보면 이거는 이제 작전 지휘권 이양에 관한 협정을 위반하는 행동이었고 사실 미국 입장에서는 너무 화가 나는 거죠.
그렇죠.
경악스럽고. 근데 미국만 화가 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제 공산군 측에서도 화가 난 거죠. 니네 알고 있었지. 같이 짠 거지. 그래서 이제 딱 결렬이 되죠.
회담이 중단돼 버릴 정도라면 진짜 강력한 한 방이었던 거네요.
이게 사실은 이승만의 강점인 면이 있는 거죠. 다음 날 자신이 반공포로 석방 직접 명령했다. 성명도 발표하게 됩니다. 방어 공약을 하지 않는다면 미국의 허락 없이 작전 지휘권 환수해서 우리가 단독으로 북진하겠다. 이게 단순히 경고가 아니라 실력 행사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준 것이죠.
네. 약간 일종의 벼랑 끝 전술을 펼친 거죠.
그러니까요.
네.
아주 세게 물었네요, 정말.
네.
그래서 이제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별로 안 좋아했어요.
안
네.
별로가 아니라.
좋아했겠네요.